네, 수능특강 화학원 십일 강 삼 점 일 번입니다. 자, 이거는 그 산염기 정의 문제인데 일단 가에서 얘가 불호 염기냐고. 자, 브랜스테드 로리 산이 뭐예요? 불호산은 양주산. 양성자 H 플러스를 주면 산, 양주산. 받으면 염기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양성자 줬는지 보면 돼요. 가에서 얘는 얘가 될 때, 아니 얘네가 오른쪽이 될 때 얘는 H 플러스를 받아야 되는데, 즉 H 플러스 이렇게 이동해야 되죠. 그래야 이 그림이 되죠. 그러므로 얘는 받았으니까 염기, 얘는 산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얘는 염기 맞고요. 자, 나와 다에서 기역이 아마 에이치 투오 거예요. 그쵸? 그럼 니은이 뭐지? 엔에이치 포 플러스겠지? 그래서 디귿은 맞는데 어쨌든 그러면 기역이 뭘 하는지 볼게요. 자, 근데 이거는 아니다. 할게. 요 그림이 요게 되려면 H 플러스를 이렇게 넘겨야 돼요. 그쵸? 그러므로 얘가 산, 얘가 염기. 자, 여기서는 이렇게 해야 되니까 얘가 산, 얘가 염기입니다. 그래서 물은 염기도 되고 산도 된다. 그래서 양쪽성 물질 막 이렇게 배웠죠. 이런 문제입니다. 그래서 얘는 답이 어, 기역 디귿 삼 번입니다.